우즈베키스탄의 페르가나 계곡. 엄마, 나는 왜 아빠가 없어? 없긴 왜 없어? 한국이라는 나라에 있으셔. 나중에 우리 노디라가 어른이 되면 만날 수 있을 거야. 정말? 어서 어른 되고 싶다. 근데 한국은 어떤 나라야? 한국은 우즈베키스탄의 페르가나 계곡에 사는 모녀가 대화하고 있습니다. 어린 딸로 보이는 소녀가 아빠에 관해 묻자 엄마는 다소 당황한 듯 보입니다. 시간이 흘러 이 소녀는 성인이 되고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버지를 찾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다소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그녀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어머니, 저는 어머니처럼 이런 곳에서 혼자 농사만 하다가 죽기는 싫어요. 노디라, 농사가 뭐 어때서 그러니? 이 나라에서 이 정도 먹고 사는 건 큰 축복이다. 배부른 소리 말어. 이제 막 20살이 된 저는 뒤늦은 사춘기 때문인지 별것도 아닌 일들로 어머니와 말다툼하곤 했습니다. 어머니는 우즈베키스탄의 페르가나 계곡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고 계십니다. 그러니 저도 자연스럽게 어머니의 일을 도와 농사 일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점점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제가 이 일을 평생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페르가나 계곡은 우즈베키스탄과 키르기스스탄, 타지키스탄이 국경 지역에 있죠. 이곳은 기후와 토양 조건이 농작물 생산에 아주 좋기에 농사가 발달한 지역이에요. 즉, 제가 이곳에 사는 동안은 어쩔 수 없이 농사를 지어야만 한다는 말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어머니에게 도시로 나가겠다고 말하곤 했어요. 어머니는 이런 생활이 좋으실지 몰라도 저는 아니에요. 전 도시에서 화려하게 살고 싶다고요. 이 녀석아. 그런 생활이 마냥 좋은 점만 있는 줄 아니? 결국엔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더라. 저는 어머니를 존경하고 사랑하지만 이런 부분에서는 의견의 차이를 좁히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21살이 되던 해 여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동안 어머니의 속을 썩인 것이 죽도록 후회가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페르가나 계곡에 찌는 듯한 무더위 여름 날씨에 농사 일을 하시다가 열사병으로 생을 달리하셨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럽게 돌아가시는 바람에 한편으로는 실감이 나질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마주한 현실이 정말 실제로 일어난 일인지 분간이 되지 않았죠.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도 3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한동안 어머니의 물건들을 볼 자신이 없어서 집안 구석에 처 박아두었던 어머니의 물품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죠. 어머니가 사용하시던 빗, 공책, 가계부, 사진 등 어머니에 대한 추억이 새록새록 드러나는 물건들이었습니다. 그 물건들을 보며 나도 모르게 눈물이 주륵 하고 흘렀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아픔과 그리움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물품을 정리하던 중 의문스러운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뭐지? 한국어네. 무슨 주소지 같기도 하고. 친구한테 물어봐야겠다.
우즈베키스탄은 과거부터 한국을 좋아하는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우즈베키스탄의 타슈켄트라는 지역에는 한국 교육원이 있을 정도죠. 물론 저 또한 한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친구를 통해 한국에 대해서 많은 것을 전해들었고, 돌아가신 어머니에게도 늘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이모저모를 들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온갖 한국 이야기에 대해서는 다 들려주시던 어머니도 유독 한국에 계시다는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보면 말을 돌리시곤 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이 한국어 쪽지가 한국에 계신 아버지에 대한 정보가 아닐까 생각했죠. 이거 한국 주소 같은데? 마포구. 그치? 나도 딱 보니까 한국 주소지 같더라고. 근데 여기가 어딜까? 다른 정보는 없어. 주소랑. 이건 전화번호 같고 한국인 이름도 있는 것 같네. 친구를 통해 이 쪽지의 내용이 한국 주소지라는 사실을 파악한 이후로는 늘 고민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곳에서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물려받은 어머니의 농사일이 제 적성에 맞지 않는 것도 있었고, 한국에 계신다는 아버지에 대한 호기심이 제 머릿속을 뒤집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갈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아버지를 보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죠. 아버지를 만나서 꼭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아버지는 왜 우리와 함께 살지 않았느냐고. 아버지는 왜 엄마와 나를 팽개치고 살았던 거냐고. 저는 아버지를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원망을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에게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걸 꺼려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부터 뭔가 좋지 않은 일들이 있었다는 걸 본능적으로 깨달았죠. 그리고 그 좋지 않은 일들은 아버지가 엄마와 저를 버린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한동안 아버지에 대한 호기심과 분노감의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저는 결단을 내리고 말았죠. 한국에 직접 가서 아버지를 찾아보자. 그리고 당당하게 물어보는 거야. 그렇게 저의 한국행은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아버지만 찾으면 모든 것이 해결될 거라는 믿음을 가진 채 말이죠. 하지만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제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깨달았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한국어를 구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에서 일을 오래 했던 사람들도 있었고, 그저 한국이 좋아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사람도 있었으며, 워낙 고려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기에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그런 영향으로 저 또한 어느 정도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구사하는 정도의 한국어 실력으로 한국에서 아버지를 찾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처럼 보였습니다. 길을 물어보기 위해 대화를 시도했지만 의사소통이 불가하여 대화가 단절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한국어 실력을 늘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나야. 노디라.
혹시 한국어 실력을 빠르게 향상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한국어 실력? 글쎄, 내 생각에는 한국 친구들을 많이 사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친구의 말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한국에 올 때 취업 비자로 들어온 것이 신의 한 수였습니다. 가진 돈이 많지 않기도 했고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혹시나 하는 마음이 컸던 탓이죠. 저는 한국에서 일을 하며 친구들을 사귀고 한국어 실력을 향상시키려는 생각을 했습니다. 돈도 벌면서 할 수 있기에 아버지를 찾을 확률이 확실하게 올라갈 것이라 생각했죠. 그런 저의 부푼 꿈들이 깨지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일자리를 알아보니 한국어를 제대로 구사하지 못하는 우즈벡 여자가 할 수 있는 곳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행 중 다행으로 우즈벡에 있는 친구의 도움으로 한국의 한 섬유 공장에서 일자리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가 한국에서 수년 동안 일을 했던 경험과 인맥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친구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나라는 인간은 정말이지 대책이 없는 인간이구나. 이런 기본적인 대비도 없이 한국에 들어온 저 스스로가 한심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원망만 가득해서 아무 생각 없이 충동적으로 한국행을 선택한 탓이었죠. 한국 섬유 공장에서의 일은 힘들었지만 보람이 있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고 자연스럽게 한국어가 일취월장했으니까요. 게다가 돈을 벌 수 있었는데 저는 처음에 크게 놀라서 뒤로 자빠질 뻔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1년 내내 농사일에서 한국 돈으로 30만 원 정도 벌었는데 한국에서는 그보다 몇 배는 더 받았습니다. 물론 두 국가는 물가 차이가 있었지만 사실 우즈베키스탄의 경우 낮은 평균 급여에 비해서 물가는 정말 높은 수준이었기에 실제로 제가 느끼는 차이는 엄청 컸죠. 아버지를 찾기 위해 선택한 한국행이었지만 이곳에서 자리를 잡고 제대로 미래를 설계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들이 아니더라도 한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보수적이지 않고 저에게 잘 대해주는 친절한 사람들이 많아서 한국이 더욱 좋아졌죠. 하지만 무서운 한국인도 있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은 대부분 성격이 온순한 편입니다. 어느 날 한국 공장에서 일을 하다가 저의 실수로 공장 가동이 잠시 멈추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일하는 속도가 느리다며 꾸중을 자주 하던 팀장님이 저에게 엄청 뭐라고 하셨죠. 물론 제 잘못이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이지 무서웠습니다. 무조건 빨리빨리 해야 하는데 속도 느리다고. 하지만 그 일이 있은 후에 팀장님도 마음에 걸리셨는지 저에게 응원도 해주고 따뜻한 격려의 말도 해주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나 말은 무서울 수도 있는데 실상은 따뜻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았죠. 또 한국에서 놀랐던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한국의 화장실이 공짜라는 점과 시설이 아주 화려하고 깨끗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화장실을 이용할 때 한국 돈으로 약 100원의 사용료를 지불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화장실 앞에는 늘 돈을 받는 할머니가 계셨어요. 금액 자체는 얼마 안 되지만 급한 상황에 가지고 있는 돈이 없다면 정말 난감하죠. 실제로 저는 화장실이 너무 급할 때 100원이 없어서 화장실을 이용하지 못하고 결국 길에서 실례를 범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쪽에는 그나마 화장실의 시설이 깔끔한 편이었지만 그마저도 지방 쪽에는 시설이 낙후되어 푸세식 화장실이 많습니다. 그런 점에서 한국의 화장실은 저에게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죠. 한국의 화장실은 무료인데다가 아주 깨끗하고 시설들이 고급스러웠습니다. 심지어 공짜로 사용하기가 미안할 지경이었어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버지가 이토록 좋은 환경에서 저와 어머니를 버리고 호화스러운 생활을 했다는 생각을 하니 화가 치밀어 오르기도 했습니다. 공장 생활을 하면서 급여를 받게 되자 경제적으로도 서서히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그 덕에 시간이 날 때마다 아버지를 본격적으로 찾아다닐 수 있었죠. 하지만 아버지에 대한 정보들이 너무나 미약했습니다. 한국 주소와 한국인의 이름이 적힌 쪽지가 다였으니까요. 일단은 해당 주소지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서울의 한 주택가였고 주소지의 주소는 빨간 벽돌로 만들어진 아담한 주택이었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잠시 뒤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구? 세요. 실례합니다. 저는 노디라라고 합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왔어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제 대답에 수화기 너머에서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털컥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죠. 잠시 뒤 저를 맞이한 사람은 한국인 할머니셨습니다. 박인호? 지금은 여기에 없는데 무슨 일로? 제 아버지를 찾고 있어요. 어머니께서 이쪽으로 가면 아버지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해서. 제 얘기에 한국인 할머니는 잠시였지만 이채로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박인호는 쪽지에 한국 주소와 함께 적힌 한국인 이름이었습니다. 혹시 어디로 가면 박인호 씨를 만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말해 줄 수가 없을 것 같네만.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여기로 방문해 주겠나? 그때 다시 이야기해 주지. 점심은 먹지 말고 방문해 주게. 역시나 아버지를 찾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는커녕 메모지에 적힌 이름의 주인공을 찾는 것도 순탄하지 않았으니까요. 알 수 없는 말만 하는 할머니는 저에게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 것을 부탁했습니다. 왠지 제 느낌에 한국인 할머니가 아버지에 대해서 뭔가를 아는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다음 주에 아버지를 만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생겼죠. 도대체 내 아버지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내가 당신을 찾아온 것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까? 아버지는 과연 좋은 사람일까? 아니면 나쁜 사람일까?
이 모든 의문점들이 다음 주면 밝혀지리라 생각을 하니 잠을 이룰 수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버지를 만날 수만 있다면 당신이 어떤 사람이든 괜찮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죠. 그러자 거짓말처럼 그동안 해왔던 근심과 걱정들이 사라졌습니다. 시간은 어느덧 다음 주가 되었고 저는 다시금 한국인 할머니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기다린 것인지 금방 문이 열리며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어, 노디라 양. 왔구먼. 이리 앉게나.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할머니는 한국식 식사를 한상 차려놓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먹어보지 못한 음식들이 대부분이었죠. 어색한 분위기도 잠시. 식사를 하기 시작했고 제 예상을 뛰어넘는 기막힌 음식의 맛에 정신없이 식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중에는 빨갛고 매콤한 음식도 있었는데 그 음식을 먹자 입안에 불이 난 것처럼 하닥거리고 화에서 한참 동안 물을 마시며 혀를 달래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할머니는 저에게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었습니다. 박인호, 나의 아들 이름이네. 자네가 먹고 있는 이 음식들은 인호가 좋아하던 음식들이었어. 음식이 입에 맞나? 그 아비의 그 딸이구나. 인호도 매콤한 김치찌개를 좋아했지. 매운 걸 잘 먹지도 못하면서 땀을 흘리며 먹어댔지. 노디라 양. 아니, 나의 손녀야. 이 할미를 용서해 주겠니? 한국인 할머니는 이야기를 이어가지 못하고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감정을 한참을 다스린 뒤 말을 이어갔죠. 아버지는 단신으로 우즈베키스탄에 여행을 갔다가 어머니를 만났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에게 첫눈에 반했고 몇 번의 구애 끝에 진지한 만남을 이어갈 수 있었다고 했죠. 그리고 아버지의 부모님에게 결혼을 허락받기 위해 만남을 가졌지만 아버지의 부모님은 결혼을 결사 반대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어머니와 살림을 차리기 위해 집을 나오게 되었지만 결국 어머니는 아버지를 한국에 남겨둔 채 다시 우즈베키스탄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고요. 왜 어머니가 아버지를 혼자 남겨두고 우즈베키스탄으로 떠난 거죠? 서로 사랑했잖아요. 아버지도 어머니와 같이 살기 위해 집을 나왔다면서요. 네 엄마는 아주 선한 사람이었다. 내가 네 아버지 몰래 네 엄마를 만나서 헤어질 것을 종용했지. 지금도 나는 그때의 행동을 후회하고 있단다. 할머니는 다시 한번 눈물을 훔치며 말을 이어가지 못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었죠. 그럼 아버지는 지금 어디 계시죠? 왜 여기에 없으신 거예요? 네 아버지는 3년 전 문명을 달리했단다. 정말 미안하구나. 저는 알 수 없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주룩하고 눈물이 흘렀죠. 그런 저를 할머니가 어떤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는 저와 어머니의 사진이 한가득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직전까지의 최신 사진들도 있었죠. 할머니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고 뉘우치며 저와 어머니에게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보내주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말이죠.
그리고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사진들과 편지들을 보내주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이 모든 사실들을 알게 되자 저는 큰 충격에 빠져서 그곳을 뛰쳐나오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한참의 시간이 흐른 지금 저는 한국에서 할머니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용서했고 할머니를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곳에서 할머니와 살아가며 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조금씩 알아가고 있죠. 비록 아버지는 저의 존재조차 알지 못하고 운명을 달리하셨지만 아마도 저를 많이 사랑해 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쯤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하늘에서 다시 만나 이루지 못한 사랑을 나누고 계실지도 모르죠. 지금까지 한국의 특별하고 감동적인 소식을 전하는 월드맵튜브였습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한국을 찾았지만 뜻밖의 충격 진실과 마주하게 된 우즈베키스탄인 노디라 씨의 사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일어날 긍정적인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